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히 잘 계셨습니까? 네. 어, 저는 이십 년간 대체요법으로 어, 사람들의 불편한 부분을 호전시킨 해독박사 김유림입니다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논문 한 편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은 어, 파킨슨병 환자의 변비에 대한 수기요법의 효과라는 제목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발표된 논문인데요. 척추신경 추나 의학회 학회지에 실렸던 내용입니다. 제가 그 유튜브를 촬영한 이후로 어떤 전화나 방문으로 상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들 뭐 불편한 점을 말씀을 하시는데 뭐 손에 힘이 없다, 또는 전신에 힘이 없다, 또 한쪽에서 한쪽으로 넘어가서 불안하다, 또 자면서 많이 경직된다, 또 자면서 많이 깬다 등등 여러 가지 다양하게 문제점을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 이 변비 문제, 변비 문제도 거의 한, 어, 환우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이 겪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겪었었고요. 음, 그래서 오늘 논문 내용에 공감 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음, 이 상담한 사례들을 보면요. 어, 삼 일에 한 번씩 관장을 하신다 라는 분도 계셨고, 일주일에 다섯 번 관장을 하신다 라는 분도 계셨고요. 또, 어, 변을 보기는 보는데 매일같이 보는데 안 편하다, 안 개운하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고, 또 변이 너무 딱딱해서 화장실을 가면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걸린다 라고 하시는 분, 그리고 일주일에, 어, 두세 번 정도 가시는데 아주 불규칙하게 가시기 때문에 늘 몸이 찌뿌둥하고 찝찝하다라고 하셨던 분, 그리고 그 장에 관련된, 변비에 관련된 건강식품을 먹어야지만 그 화장실을 갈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 또 변비가 없었는데 최근에 생겼다라고 하시는 분, 자, 이렇게 다양하게 변비에 대한, 어, 어떤 불편한 점 호소하고 계셨습니다. 자, 장은 화장실을 매일같이 못 가서 변이 내 몸 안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우리가 한여름에 음식물 쓰레기를 비닐봉투에 담아서 칠, 팔월 더운, 어, 여름날 햇빛을 쫙 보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글부글 끓다가 뻥 터지겠죠. 그 독소로 인해서. 그러니까 내 몸이 매일같이 변을 배출하지 못하면 내 몸 전체가 독소 상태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뭐 생기는 문제점은 너무나 다양하겠죠. 네. 그래서 이 변비를 어, 꼭 해결을 하셔야 돼요. 음, 변비는요, 여러분, 어, 먹었다고 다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 제가 이렇게 비유를 하죠. 제가 지금 책상 앞에 앉아 있거든요. 책상이 만들어지려면 나무와 쇠가 필요하잖아요. 변이 만들어지려면 먹었던 게 무조건 다 변이 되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는 식사를 하시는지, 그 다음에 물을 적당하게 드시는지 일 점 오 리터. 이 두 개가 들어가야지만 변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어, 식이섬유랑 잘 먹고 물도 잘 먹는데 나는 변이 안 나온다 이러시는 분들은 에너지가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에너지. 또 에너지는 또 단백질을 섭취해 주셔야 됩니다. 어. 단백질은 어느 정도 드셔야 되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라고 한다면 킬로에서 그램으로 바꾸면 됩니다. 육십 그램 정도는 매일같이 드셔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물, 물은 미지근한 물로 드시면 좋겠는데요. 음, 물은 일 점 오 리터 먹으라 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나눠서 오백씩 드시는데, 그것보다는 하루 내내 머그잔으로 어, 이렇게 시간 간격을 두어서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논문을 한번 볼게요. 제목이 파킨슨병 환자의 변비에 대한 수기요법의 효과입니다. 어, 연구 방법은요, 그동안 여기에 관련되었던 논문이나 연구가 많았습니다. 그것을 분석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수기요법이라고 하면 마사지, 그리고 도수치료, 또, 어, 추나요법 등등 손으로 하는 것을 수기요법이라고 합니다. 자, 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 내용을 한마디로 말하면 무슨 내용이냐면, 앞전에 제가 발표했던 논문 중에서 그 파킨슨 환자의 우울 증상이라는 내용의 논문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우리가 파킨슨 이 학계에서 파킨슨 증상, 어, 운동 증상, 떨린다, 끈다, 힘이 없다, 어, 천천히 움직인다, 또 안, 자세 불안정한 것, 이런 어떤 운동성, 겉으로 보이는 그런 부분만 신경을 쓰는데 아니다. 우울하게 되면 파킨슨병이 빨리 호전이 안 되고 음, 더 심해지더라. 그러니까 우울한 부분을 어, 치료하는데 신경 써달라. 어떤 그런 내용이었죠. 어, 이번 이 논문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그 운동성, 운동성 문제, 파킨슨의 어떤 그런 떨림, 경직, 서동, 자세 불안정 이런 운동성 부분에만 신경 쓰지 말고 이 변비, 변비도 파킨슨, 파킨슨 환자들에게 아주 큰 문제이니까 이 부분도 어, 더 연구해서 해결을 하자라는 내용입니다. 어. 그래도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파킨슨병은 신경퇴행 질환 중 두 번째로 흔한 질환으로서 안정시 떨림, 서동 강직, 자세 불안정 등의 증상을 특징으로 한다. 국내 파킨슨 환자들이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사 년, 십삼 년까지 꾸준히 증가했다. 어, 파킨슨병 환자들은 초기 때, 질병 초기 때부터 수면장애, 인지기능 저하, 우울, 불안, 변비와 같은 비운동 증상을 갖고 있는데, 이러한 비운동 증상은 운동 증상보다 더 먼저 나타날 수가 있고 운동 증상보다 더 힘들 수가 있어서 환자들의 삶의 질에 큰 영향을 주더라. 음. 또 파킨슨병 환자들 중에서 변비를 호소하는 사람은 전체 환자들의 오십 퍼센트에 달하고 어, 파킨슨 환자가 아닌 사람에 비해서는 세 배 이상의 변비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오히려 파킨슨병의 치료에 사용되는 도파민 치료가 파킨슨병 환자에게 변비를 더 유발하더라. 그래서 어, 치료 방법으로 물과 식이섬유 섭취를 늘려라. 또는 더 심한 사람은 보톡스 요법, 주사요법으로도 활용이 된다고 하네요. 음, 그렇게 권해왔었습니다. 그러나 어, 변비 증상에 대해서 추나요법에 대한 효과를 어, 말하는 어떤 연구 자료를 보니 변비 약물 치료보다 어, 추나요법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내용이 발표되었고요. 또 파킨슨 환자들의 어떤 변비 증상 개선에 수기요법이 더 도움이 되었다. 약물 치료보다. 그런 어떤 내용들, 임상연구 문헌들이 검색되고 있습니다. 음.
거의 이 수기요법으로 어, 변비를 해결하려면 어떤 경혈, 경혈자리가 중완, 천추, 기해를 중심으로 해서 횡행결장, 상행결장, 하행결장, S자 결장 이 부위를 어떤 그 수기요법으로 했을 때 효과가 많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파킨슨병 진단받은 환자들의 대부분은 연하곤란이나 변비와 같은 위장장애 중에서 적어도 하나 이상의 장애를 갖게 되더라. 그런데 어떤 뭐 대변 완화제를 주기도 하고 병원에서, 또는 어, 차전자피 들어보셨습니까? 차전자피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변비 증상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인 요법이 필요하다. 어, 그래서 이 논문이 나왔다고 합니다. 변비에 대한 수기요법은 대개 복부의 해부학적 구조에 따라서 마사지하는 방식과 복부 주변의 어떤 그 아까 경혈자리를 어, 수기로 어, 행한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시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파킨슨병 환자들한테 변비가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국내외 학회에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어떤 그 수기요법, 어, 수기요법이 어떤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더라라는 어떤 그런 문헌이 별로 없대요. 어, 그래서 수기요법으로 하면은 완화가 되는데 어떤, 어떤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은, 않으니까 그런 근거를 말하기에는 어떤 부족한 실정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파킨슨병 환자들한테 변비에 있어서 어떤 수기요법, 도수치료나 어떤 경혈 중심으로 어떤 어, 치, 치료나 마사지가 효과가 있는데 선행 연구들이 별로 없다. 어, 하지만 효과가 있더라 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 우리 환우들한테 변비를 어떻게 음, 해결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아침에 일어나면 음양탕, 어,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 반반을 꼭 먹어서 전날 먹었던 어떤 찌꺼기들을 다 쓸어 보내는 그런 방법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어, 좌훈요법, 여러분들 좌훈요법 들어보셨습니까? 좌욕은 생식기를 물에 담그는 거고요. 좌훈은 그 수증기를 몸에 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인체 하부에서, 하부에서 자극을 해서 전신에 다 이제 순환되는 그런 효과를 내기도 합니다. 좌훈, 좌훈도 변비에 좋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식이섬유와 물을 제대로 먹어주시고요. 단백질도 드셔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야지만 식이섬유와 물을 먹는데 에너지가 없으면은 변을 배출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단백질 꼭 드셔주시고요. 환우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파킨슨병 약만큼 단백질 먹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꼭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생활 패턴을 잘 지키면서 복부 마사지나 어떤 추나요법이나 복부를 자극하는 어떤 수기요법을 한다면 변비는 아주 많이 빠르게 해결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꼭 여러분들 실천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